행록 이 장 이십 절. 상제께서 계묘년에 갱망리에 계셨도다. 삼월 어느 날에 형렬에게 신명에게 요금을 줄 터이니 여산 윤공삼에게 가서 돈을 얻어오라 하시니 옆에서 시자하고 있던 김병욱이 전주 거부인 백남신을 천거하는도다. 상제께서 형렬로 하여금 그렇게 하게 하시고 위정 술을 많이 드신 후에 신발을 벗으신 채 대삿갓을 쓰시고 병욱을 앞세우고 그의 집에 가시니라. 이때 장흥해가 와 있었으며 마침 남신이 병욱의 집에 들어서는지라. 병욱이 상제께 손님이 온 것을 아뢰니 누워 계시던 상제께서 몸을 일으켜 앉으시나 처음 대하는 예를 베풀지 않으시고 다짜고짜 그에게 그대가 나의 상을 평하라 말씀하시니 그가 상리를 알지 못하나이다 하거늘 상제께서 상리는 참되지 못하나니 속평을 하라 하시니 그가 속평에 얼굴이 방정하고 풍후하면 부하고 미간 인당에 백호주가 있으니 가히 부귀 쌍전하리로소이다 고 아뢰니 상제께서 웃으시며 그대의 상을 평하면 입가로 침이 부글부글 나오니 이는 소가 마구 삭이는 격이라. 가히 부호가 되리라. 내가 쓸 곳이 있으니 돈 십만 냥을 가져오라 이르시니라. 남신이 묵묵히 말이 없다가 칠만 냥을 드리겠나이다. 어떡하나이까 여쭈니라. 상제께서 응낙하지 않으시니 남신이 다시 여쭈니라. 십만 냥을 채우려면 서울에 있는 집까지 팔아야 하겠나이다. 그는 드디어 십만 냥을 만들어 드릴 것을 응낙하는도다. 병욱이 증인이 되어서 증서를 써서 상제께 올리니 상제께서 그 증서를 받으셔서 병욱에게 맡기시니 병욱과 흥해가 세상에 드문 도량이심을 탄복하였도다. 그 후 증서를 상제께서 불사르셨도다. 이로 인하여 백남신이 상제를 좇기 시작하였도다.